이런 머그컵이 미국 아마존에서 월 평균 얼마 정도의 매출을 내고 있는지 아십니까? 월 평균 매출액이 무려 한국 돈으로 4,500만 원 이상, 미국 달러로는 43,000불 이상이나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런 머그컵을 판매하고 있는 셀러들이 큰 브랜드나 큰 기업이 아닙니다. 대부분 개인 아마존 판매자들입니다. 여러분, 눈을 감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집이나 휴양지 등 원하는 장소에서 하루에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일을 하시면서 방금 말씀드린 정도의 수익을 올릴 수 있다면 과연 기분이 어떨까요? 아마존 FBA 비즈니스는 시간과 장소의 구애를 받지 않고 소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는 온라인 비즈니스입니다. 제가 아마존 FBA를 시작할 수 있는 세 가지 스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판매를 하시고자 하는 상품을 먼저 선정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그 상품을 만들 수 있는 제조 공장을 찾으셔야 합니다. 세 번째, 제조 공장이 상품을 완성한 뒤 바로 미국 아마존 물류창고로 배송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아주 간단합니다. 이 아마존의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서 여러분께서도 한국에서 편안하게 미국의 온라인 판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이용하면 미국의 물류창고 하나 없이, 그리고 직원 한 명 없이도 제가 방금 말씀드린 정도의 매출을 내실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아마존 FBA 무료 강의를 선착순으로 제공하고 있으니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한국에서 유일하게 아마존 FBA에 대해서 전문적이고 체계적으로 강의를 하는 아마존 FBA 컨설턴트 에이든 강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새끼 고마슈 쉐리 빠뿌까마. 이 새끼 고마슈 쉐리 빠뿌까마. 이 새끼 고마슈 쉐리 빠뿌까마. 이 새끼 고마슈 쉐리 빠뿌까마.